JYJ 자체는 사실상 뭐 정말 말뿐이 아니라 누가 봐도 다 알아요. 이 업계도 알아요. 이 업계에서도 정말 팬분들이 굳건히 정말 팬분들의 힘만으로 지금까지 버텨왔고 또 오늘날 이 자리에 존속할 수 있는 JYJ라는 이름으로 정말 그거는 누가 봐도 100% 여러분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하고 그거에 대한 감사함은 사실 수백 번 얘기해도 너무 모자르지만 그래도 그 감사함을 느끼는 이 순간순간마다 매번 표현할 수 있을 때만큼은 계속 표현하고 싶고요. 정말 또 언제 저희가 사실상 이제 재중이 형이 군대를 간 시점으로부터 뭐 JYJ라는 그 이름은 계속 영원히 있겠지만 그거는 저도 믿어 의심치 않고요. 여러분들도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셋이 같이 한 무대에서 혹은 또 새로운 앨범으로 보여드릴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 조금 생각보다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두려움도 물론 있지만 분명 그때 저희가 다시 뭉쳐서 앨범을 낼 때 그만큼 뭔가 뭐 부족함을 보이기보다는 그만큼 더 많은 걸 습득한, 경험한, 능숙한 저희의 앨범과 저희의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꼭 약속드릴 것이고, 언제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런 자리를 뭐 갖게 될 수 있을지 모르고, 물론 이게 숫자적으로 조금 적어진다 하더라도 그래도 여러분들의 그런 감사함, 지금 여러분들의 눈빛 하나하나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고요. 정말 저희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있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정말 그 여러분들의 사랑, 그 눈빛 잊지 않고 <clears throat> 언제까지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하고 또 각자가 이렇게 활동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감사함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무대에 서라고 이렇게 있어 주시는 거니까 그거 누구보다도 저희가 잘 아니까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자.
이렇게.